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무진년에 태어나서 기미월, 기묘일, 정묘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2개, 화가 하나, 토가 5개, 금이 없어요. 수가 없어요. 기토일주가 미월달에 묘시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금년에 32살, 지금 대운은 25대운 임술대운을 살고 있어요. 토가 대단히 많아서 상당히 편중된 사주인데 금하고 수가 없으니 문제가 많지요. 여기서 수는 여잔데 아직 여자 관계가 없다. 지금 32살이니까 이제 결혼을 생각해야 되는데 25세부터 여자는 들어왔는데 이루어지지 않았다. 근데 몇 년 전부터 운이 계속 나빠서 힘들게 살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신, 정유, 무술 이렇게 올 때 많이 나빴죠, 운이. 거다가 대운도 별로고 배운도 진술충이 있어서 뜻대로 안 된다 하는 것이 문제가 있고, 동료들 때문에 도와주지 않는다, 동료를 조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는 35대운부터 드디어 이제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자가 한 20년 집중적으로 들어오니까 결혼도 하고 뭐 이성 만나서 결혼도 하고 가정을 이룰 것 같고, 네, 대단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소 좀 늦게, 원래 연예인들 보면 이게 30대, 40대, 어떤 사람은 50대 가서 햇빛을 보는 사람도 있고 많은 고생을 해야 됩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주연급 되기가 참말로 어려운 것인데, 평생 가도 주연을 못하고 그대로 그냥 끝나는 사람들도 있고, 그만치 성공하기가 어려운 것인데 운에서 받쳐주지 않는데 다행히 이 사람 운이 계해, 갑자 이런 쪽으로 계속 흘러가니까 운이 상당히 좋은 쪽으로 흘러가서 대성할 것 같습니다. 또 추진력이 대단히 강해서 자수성가하고 추진력이 대단히 강합니다. 아주. 그러니까 꿋꿋이 그것을 이겨왔고 지금까지 헤쳐왔어요. 그래서 다행입니다. 다행인데, 근데 결혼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결혼을 하기는 하겠는데 처성인묘가 돼서 부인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부부 생활은 다소 상당히 문제가 돼요. 저 토가 5개라는 것이 부인을 어렵게 하는 글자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부부 풍파는 따른다. 그러나 여자는 들어오니까 결혼을 할 것 같은데 결혼 생활이 꾸준히 잘 가기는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봐져요. 지나친 비겁이 많아서 문제가 다소 되는 사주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주는 또 그 유라는 글자가 지지해서 안 와야 좋지, 유라는 글자가 오면은 상당히 고달퍼요. 예, 모유충 모유충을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인데, 어쨌든 또 유가 일지 시지가 있어서 나란히 두 개가 있는데 저게 좀 도화살이에요. 도화살이 있는 사람들이 연예인이 많더라. 예, 연예인이 많으니까 연예계통에 들어가서 지금 종사하고 있다. 근데 빛을 못 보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좋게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괜찮아 보이니까 아직까지도 잘 넘겨왔으니까 앞으로 햇빛 볼 날이 나옵니다. 금수가 모자르는데 지금 금수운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단지 임술년이 다소 안 좋아서 그렇고 요 몇 년이 상당히 안 좋으니까 내년부터라도 이제 좋게 흘러갑니다. 내년부터라도 좋게 흘러가니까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은 더 좋은 미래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예, 운이 상당히 좋게 가요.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되고, 단 걱정이 된다면은 배우자 문제가 다소 불거져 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사람은 팔다리 허리를 좀 조심해야 된다. 연기자니까 연기하다 보면 많이들 다치더라고요. 이제 그런 점을 조심해야 된다. 그 운이 나빴을 때 그런 현상이 오지요. 예, 그리고 이 사람은 지나치게 토가 많아서 위장이나 소화계통이 문제가 된다. 피부병도 안 좋다. 예, 불이 많은 사주라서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그 연기자들 보면은 막 날 새서 하는 사람들이 있고, 뭐 5분 찍는데 뭐 몇 시간을 하루씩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식사를 제때 못하고 그러니 소화불량이 생기고 위장에 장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가 되니까 그런 점만 다 조심하고, 그러면 이제 여자도 올해부터 여자가 또 들어오니까 이성도 만날 것이고 연애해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러면 운이 받쳐주니까 좋아진다, 이렇게 봅니다. 예, 여기까지만 합니다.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